됐어? 안녕하세요. 저는 희랑이에요. 우리 대스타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희랑인데요. 오늘이 25번째 뮤지컬 회차 중에서 12번째예요. 그래도 여전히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설렘설렘 미치겠어요. 오늘은 지인을 초대했거든요. 그분들의 감상평이 너무 기대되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모든 순간을 사랑하면서 응원하면서 희랑합니다. 됐어요? 희재님, 모차르트 화이팅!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날이 멋져져가고 훌륭한 모차르트로 거듭나는 김희재 모차르트, 히차르트 파이팅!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김희재 배우를 사랑하는 희랑별입니다. 태어나 보니 트롯 신동이었지만 지금은 뮤지컬 슈퍼스타로 우뚝 서 계신 김희재님 오늘 히차르트 함께 관람하러 왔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히차르트로 힘여드셔서 정말 굉장한 무대를 저희에게 선물로 주고 계셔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꼭 관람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히차르트 모차르트 김희재입니다. 오늘 공연 보러 왔는데 매일매일 새로운 얼굴을 볼 수 있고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보고 내일도 보고 또 보고 싶은 히차르트 김희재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재 배우님 12번째 모차르트 만나는 날이에요. 오늘은 희재님 연기에 빠져서 오늘도 즐겁게 관람 많이 하고 갈게요. 볼프강 아마데우스 김희재 화이팅! 사랑해요.
세종문화회관 대강당 언제나 언제 와도 마치 우리 안방 같은 느낌인 아주 친숙한 곳이죠. 제가 오늘 12번째 관극을 하러 왔습니다. 누구를 만나러 왔을까요? 모차르트 자체인 히차르트 김희재 배우를 영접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요즘 모차르트에게 너무 몰입되어서 제가 제 머릿속에 온통 김희재 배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볼 때마다 새롭고 매번이 처음처럼 항상 새로워서 12번 본 게 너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누구에게든지 추천하고 싶은 히차르트, 모차르트, 브라보, 화이팅!